어우. 오르막이랑 내리막이 너무 심하네요. 이제 슬슬 입에서 분비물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Holy shit. <laughs> 당분간은 진짜 자전거 생각도 안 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송영준입니다. 저는 지금 라오스 루앙프라방이라는 도시에 있고요. 오늘은 자전거를 빌려가지고 여기서 유명한 꽝시폭포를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이제 라오스 여행 막판인데 오토바이 렌트하기에는 돈이 애매할 것 같아가지고 조금 더 저렴한 자전거를 렌트를 해서 가려고 합니다. 꽝시폭포로 가는 길은 좀 잘 돼 있다고 그래가지고 자전거로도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애기들이 굉장히 귀엽네요. 여기 굉장히 좋아 보이는 자전거들이 있네요.
Need to keep the passport here.
오케이. Yeah, here you are. What time do I have to?
You return, you can return this time, tomorrow this time.
Tomorrow this time. 여기 예쁜 바구니도 있어가지고 이따 물도 좀 사가면 될 것 같아요. 자전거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빌릴 때 여권이 필요하고 하루에 3만 깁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한 2,400원 정도 되는 돈인데, 그리고 어제 같이 놀았던 중국인 삼촌분께서 바나나를 주셨어요. 가기 전에. 그래서 바나나를 챙겨가지고 간식으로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토바이는 물어보니까 보통 15만 깁 정도 한다고 해요. 한 12,000원 정도?
Lock, always lock. <laughs>
Okay. Can you put the air inside?
Oh, the air. Put more air. Okay.
Yeah. 여기에도 이렇게 바나나를 판매하는데 8,000깁이네요. 한 600원 정도? 굉장히 싸네요, 바나나가. 제가 바나나를 사본 적은 없는데 바나나를 좀 자주 먹어야겠습니다. 바람 확인하길 잘했네.
Okay.
갑자기 라일라이. 자전거를 빌렸습니다. 자전거가 굉장히 세련됐네요. 이 핸들의 그립감도 좋고 기가 막힙니다. 살짝 삐그덕거리긴 하는데 괜찮겠죠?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길거리에 있는 음식점에서 밥을 간단하게 먹고 가고 있었는데 제가 눈을 숙소에다 놓고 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숙소에 눈을 다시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 왠지 뭔가 허전하다 싶었는데 아직 멀리 오진 않아서 천만다행입니다. 여기가 제 숙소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오토바이가 이렇게 주차되어 있고 제 자전거가 당당하게 자리를 지키고 있네요.
여기가 제 자리입니다. 하루에 3달러짜리 숙소인데 빵이랑 계란이랑 바나나랑 이렇게 간단하게 제공이 되는데, 뭐 침대가 이렇게 좀 꾸역꾸역 들어와 있어도 어차피 뭐 잠만 자면 돼가지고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오늘 아침에는 일어났다가 다시 자가지고 아침을 못 먹었는데 내일은 꼭 먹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와, 네, 제 눈을 찾았고요. 전에 방비엥에서 구입한 여기 쌀국수 면으로 만든 것 같은 소중한 제 눈입니다. 그리고 숨겨놓은 제 짐들 잘 있나 한번 확인하고, 네, 가방 밑에 있고 다시 한번 진짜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검색해 보니까 한 30km 정도 나오더라고요. 쉽지 않은 여정이 될 것 같습니다. 부지런히 가야 할 것 같아요. 아, 다 좋은데 어제 여기 도착했을 때부터 미세먼지 때문인지 공기가 되게 뿌옇더라고요. 그게 살짝 아쉽습니다. 날씨가 진짜 맑았으면 훨씬 예뻤을 것 같은데 살짝 아쉬운 부분이네요. 와, 지금 여기 달린 지 한 40분 정도 됐고요. 와, 이 오르막길이 제 학다리 가지고는 이 오르막길을 자전거를 타고 올라가기가 굉장히 힘든 것 같습니다. 제 자전거인데요. 기어도 없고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빡센 것 같네요. 그래도 확실히 유산소 운동은 되는 거겠죠? 오토바이를 타고 여유롭게 올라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부럽게 느껴집니다. 마치 우리 인생 같은데요. 항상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는 거겠죠. 근데 여기 말 그대로 오르막이네요. 그래도 비포장도로가 아니라 아스팔트가 깔려 있어서 천만다행입니다. 아, 방금 어떤 외국인분께서 지나가시다가 파이팅을 해주셨습니다. 굉장히 감사하네요. 힘이 납니다. 그래도 자전거가 굉장히 세련됐죠, 디자인이. 와, 드디어 내리막길입니다. 와, 어우. 와, 내리막길에서도 맘 편하게 못 내려가는 게 좀 슬프네요. 브레이크 잡으면서 천천히 내려가겠습니다. 아우, shit. 와, 지금 2시간 정도 경과했습니다. 길은 아스팔트라 괜찮은데 오르막이랑 내리막이 너무 심하네요. 이제 슬슬 입에서 분비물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와, 0.5km 밖에 안 남았네요. 500m 조금만 가면 됩니다. Kuangsi Waterfall. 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아, 나 씨, 개 힘드네. ສະບາຍດີ. 와, 개 힘드네요. So hard.
Yeah, it's too far.
Yeah. 와, 도착했는데 땀이 아주 번들번들 거립니다.
How many hours you arrive here?
Sorry?
How many hours?
2 hours?
2 hours?
Yeah, from Luang Prabang City.
By bicycle.
Yeah, by bicycle. Holy shit! <laughs> 2000. Okay. 와.
You from Korea?
Yeah, Korea. <laughs>
You just arrived?
Yeah.
How many days you stay here?
Maybe 3 days.
2 days?
3 days.
3 days?
Yeah.
Too long.
<laughs> Yeah, I think so.
Your first time, right?
Yeah.
I hope you enjoy your trip.
<laughs> I didn't think that it is so hard. <laughs>
Yeah, but in there is beautiful.
Yeah. Thank you. Goodbye.
Goodbye. Enjoy your trip.
아, 제가 봤을 때 이거 뭐 사서 고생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 아니면 자전거로 오기엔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제 엔진이 그렇게 좋지 않아 가지고 <laughs> 내일 아침만 되면 거의 100% 알이 배일 것 같습니다. 허벅다리가 굉장히 땡기네요. 아, 와, 이거 뭐 거의 원효대사의 해골물 수준일 것 같은데.
와, 다 식어가지고 <laughs> 맛이 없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거의 한 딱 2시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쉽지 않네요 진짜. 와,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안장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운전을 할 때 무게중심을 조금만 앞으로 하면 <laughs> 네, 어쨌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표를 구매했습니다. 예. 갑자기 사바이디. <laughs> 아, 요금은 25,000깁이고요. 1,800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저기 위에까지는 여기 전동 카트를 타고 이동합니다. 걸을 때마다 다리가 후달거리는데 자전거 타다가 카트를 타니까 굉장히 편하네요. 거의 뭐 무릉도원이 따로 없습니다. 갑자기. 아, 네, 카트가 굉장히 많이 대기하고 있네요. 여기 입구에서는 과일이랑 다양한 기념품들을 팔고 있네요. 와, 여기 곰이 있다고 하네요. 아, 저게 곰 같은데 굉장히 귀엽게 생겼네요. Is he a baby?
I'm not sure.
<laughs> You're not sure.
Maybe. If this is baby, I don't want to see mama. <laughs> This is already pretty big.
<laughs> Yeah, I think so. Really cute.
Yeah. Got cute face.
완전 차오차오처럼 생겼는데?
He looks so
<laughs>
sitting.
와, 굉장히 귀엽네요. 다른 친구들은 더 없나? 한 마리가 끝이 아니겠죠? 저렇게 곰한테 먹이를 주지 말라는 안내판도 있네요. 다양한 곰들이 서 있습니다. 아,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판다도 곰인가요? <laughs> 판다도 곰인가 보네. 아, 한 마리가 끝인가? 저기도 있다. 여기도 있습니다. 아, 저 안쪽에 한 마리가 더 보이네. 아, 이 친구 굉장히 심심해 보이는데요?
아, 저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마치 자유를 갈망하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좀 불쌍하기도 하고 그렇네요. 여기가 첫 번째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와, 물이 굉장히 맑네요. 아, 진짜 물이 완전 에메랄드 색깔입니다. 조금 더 올라가 볼까요? <laughs> 근데 왜 여긴 출입 금지라고 쓰여 있는 거지? 아, 보기만 해도 시원합니다, 진짜. 와, 색깔이 기가 막히네요. 꽝시폭포는 이렇게 계단식 폭포가 유명하다고 합니다. 진짜 자연 그 자체네요. 일단 여기에서 바나나를 좀 먹어봐야겠습니다. 기력이 굉장히 딸리네요. 바나나가 굉장히 귀엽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까가지고 행복하네요. 여기 폭포에는 수영 가능한 곳이 있고 수영을 하면 안 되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수영 가능한 곳이 세 군데 정도 있다는데 빨리 들어가 보고 싶네요. 아, 여기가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This is the last waterfall.
No, so you can walk up.
Yeah.
Just get up there, you can swim. It's very good.
아, 오케이. Thank you so much.
No problem.
Yeah.
Wow.
아, 저기 위에도 있다고 하네요. 한 군데가. 저기 관리하시는 분이 관리도 주기적으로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까 외국인 친구가 더 올라가면 폭포가 있다고 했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끝까지 올라온 것 같은데 사람도 아무도 없고 다시 내려가가지고 물장구나 좀 치다가 그러고 돌아가야겠습니다. 아, 내가 못 찾은 건가? 아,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한번 들어가 봐야겠죠. 시간이 많이 지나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빠졌습니다. 굉장히 미끄럽네요. 아, 나 깜짝 놀랐네.
아, 여기는 수심이 낮네요. 돌 때문에. 와, 좋습니다. 아무도 없고 저 혼자예요. 와, 시원하네요 진짜. 아, 완전 제 세상이네요 진짜. 다이빙을 한번 해볼까요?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와, 너무 좋은데? 아까 사람들이 저기서 다이빙을 하던데 굉장히 미끄럽네요. 와, 별로 안 높은데 꽤 무섭습니다. 아, 좋네요 진짜. 와, 근데 시야가 안 나와가지고 수경이 좀 쓸데가 없는 것 같아요. 꼬라지가 거의 뭐 물에 빠진 생쥐 마냥 그렇게 생겼네요. 와, 너무 시원하고 너무 예쁘고 너무 잘 보고 갑니다. 이 차가 아마 마지막인 것 같은데 바로 기사님이 오셨네요. 꽝시폭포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진짜 재밌네요. 라오스의 꽝시폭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굉장히 초라하네요. 엉덩이가 너무 아픕니다. 와, 그래도 낭만 죽이네요 진짜. 이게 여행의 묘미죠. 가버려!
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와, 근데 여기 보시면 이 안장이 계속 뒤집어지는 것 같아요. 거의 뭐 하늘 무서운 줄 모르고 계속 올라가는 것 같은데, 와, 여기 핸들도 계속 벗겨져 가지고,
30. 30.
아니 안장이 저렇게 돼 있어 가지고 허리가 굉장히 아픕니다. 계속 점점 몸이 뒤로 쏠려 가지고, 그리고 자꾸 저기 찔러 가지고 똥꼬가 아파요. 똥꼬가 굉장히 아픕니다. 이런 애로사항이 있을 줄 몰랐는데, 아, 그리고 제가 오면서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낭만이 아닌 것 같아요. 예. 올 때도 내려올 때도 한 2시간 정도 걸렸는데 벌레도 진짜 너무 많고, 아, 이건 낭만이 아닌 것 같습니다. 진짜 고생을 사서 하는 것 같은데, 진짜 아까 전에 오르막길을 만나자마자 바로 직감했습니다. 뭔가 잘못됐다는 걸. 그리고 어떤 마을 같은 곳에서 현지인이 자전거 타고 오르막길을 올라가는 걸 봤는데 바로 앞에서 체인이 터지는 걸 봤습니다. 아, 체인이 빠각하고 부러지는데 그 체인이 노화된 건지 아니면 그분 힘이 좋은 건지 다리 힘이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와, 당분간은 진짜 자전거 생각도 안 날 것 같습니다. 그럼 진짜로 오늘 진짜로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들 편안한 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눈을 제대로 뜨기가 좀, 그래도 비포장도로 아스팔트가 깔려있어서 내일 아침 되면 원효다이 자동차로 여기까지 한 3, 40분 정도 걸린다고 했거든요. 오토바이나 자동차로 여기까지 와, 여기 주차되어 있는 자전거가 하나도 없는데, 와, 뭔가 오르막길을